당신의 노후 건강, 이 초록색 기적에 달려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문득 거울을 볼 때마다 왠지 모르게 지치고 힘에 부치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지 않으신가요? 아침에 일어나 침대에서 몸을 일으키는 것조차 예전 같지 않고 식탁 위의 음식들이 그저 맛있다는 느낌보다는 억지로 채워넣는 의무감으로 다가오진 않으신가요? 나이가 든다는 건 자연의 섭리이지만 그 과정에서 찾아오는 무기력함과 장명치레는 우리를 가장 외롭게 만들곤 합니다. 마음은 아직 청춘인데 몸이 따라주지 않아 하고 싶었던 많은 일들을 망설이게 되는 그 마음, 저 역시 깊이 공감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절대로 늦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몸은 우리가 관심을 갖고 좋은 연료를 넣어줄 때 언제든 놀라운 회복력을 보여줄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오늘 그 회복력을 깨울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슈퍼푸드에 대해 함께 알아볼 겁니다. 바로 스피루리나 분말입니다. 우주인의 비상식량, 스피루리나의 놀라운 비밀. 미 항공우주국과 국제항공우주기술연구소에서 우주인 비상식량으로 채택했을 만큼 스피루리나는 그 영양적 가치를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은 슈퍼푸드의 대명사입니다. 삼십오억 년 전부터 지구상에 존재해온 청록색 미세조류인 스피루리나는 극한의 환경에서 살아남기 위해 필수 영양소를 압축적으로 담아냈습니다. 동양의학에서도 영지나 산삼처럼 진귀한 약재가 자연의 기운을 응축하듯 스피루리나는 태초의 생명력을 그대로 간직한 기적의 식품으로 볼 수 있습니다. 서양의학자들이 이 작은 생물체에 주목한 이유도 바로 이 완전 식품으로서의 놀라운 구성 때문입니다.
스피루리나는 인체가 필요로 하는 거의 모든 영양소인 단백질, 피코시아닌, 엽록소, 베타카로틴, 비타민 E, 감마리놀렌산, 다양한 비타민 및 미네랄을 골고루 갖추고 있으며 특히 고단백질과 필수 아미노산, 그리고 강력한 항산화 성분을 다량 함유하고 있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스피루리나가 노년의 건강을 어떻게 지켜줄 수 있는지 주요 신체 부위별로 그 실질적인 정보를 구체적인 패턴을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피로라는 이름의 노화 징후. 나이가 들수록 집중력이 떨어지고 쉽게 피로감을 느끼며 오전에 무기력한 증상을 경험합니다. 이 모든 것이 결국 활성산소가 뇌와 전신세포를 공격하며 생기는 노화의 결과입니다. 스피루리나 속의 엽록소와 피코시아닌은 강력한 항산화제로 혈액을 맑게 하고 산소 운반을 도와 뇌에 신선한 영양을 공급합니다. 또한 풍부한 단백질은 에너지 대사를 활발하게 하여 만성적인 피로감을 줄여줍니다. 둘째, 조용한 살인자 콜레스테롤과의 전쟁. 나이가 들면 혈관에 지방이 쌓여 혈관벽이 두꺼워지고 딱딱해집니다. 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노후 건강의 핵심입니다.
스피루리나에 함유된 감마리놀렌산과 엽록소는 콜레스테롤의 흡수를 방해하고 혈액 속 노폐물을 배출하는 청소부 역할을 합니다. 특히 식약처에서도 스피루리나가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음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셋째, 속부터 채우는 젊음의 비결. 피부의 탄력이 떨어지고 건조해지며 배변 활동이 원활하지 않아 독소가 쌓이는 것은 노화와 직결됩니다. 피부는 우리 몸속 건강을 비추는 거울입니다. 스피루리나는 총엽록소 성분을 통해 체내 독소 배출과 장내 환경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으며, 베타카로틴은 피부와 점막을 형성하고 기능을 유지하는 데 필요합니다. 이 성분들은 피부의 항산화 작용을 도와 세포 손상을 막아줍니다. 동양의학에서는 노화를 기혈의 순환이 막히고 정이 고갈되는 현상으로 봅니다. 반면 서양의학은 노화를 세포의 산화 스트레스, 즉 활성산소로 인한 손상으로 해석합니다. 놀랍게도 스피루리나는 이 두 관점 모두를 만족시킵니다. 스피루리나 속의 엽록소는 혈액을 맑게 하고 기혈순환을 돕는 동양적 관점의 보약과 같으며, 피코시아닌 등 강력한 항산화 성분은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서양적 관점의 노화 방지 솔루션입니다. 수천 년의 역사를 지닌 동양의 지혜와 최첨단 과학이 만난 곳에 바로 스피루리나가 우뚝 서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이 놀라운 슈퍼푸드, 스피루리나 분말을 어떻게 우리의 일상에 자연스럽게 녹여낼 수 있을까요? 복잡하고 어려운 방법은 필요 없습니다. 우리는 실천 가능한 작은 변화를 원합니다. 오 분만 투자하면 됩니다. 첫 번째, 아침 한 스푼 습관. 요거트나 샐러드 드레싱에 스피루리나 분말을 일, 이 티스푼 넣어 드셔보세요. 녹색 채소 사십 그램 이상의 영양을 단 사 그램의 분말로 섭취하는 것과 같습니다. 물의 양은 충분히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활력 음료. 물이나 주스에 타서 마시는 것도 좋습니다. 스피루리나 특유의 향이 부담된다면 과일 스무디에 섞어보세요. 아침 공복에 드시면 흡수율이 더욱 높아집니다. 세 번째, 간편한 섭취. 분말 형태가 어렵다면 캡슐이나 정제 형태의 건강기능식품을 선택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식약처 권장 섭취량을 확인하시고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
노후 건강을 위한 투자는 결코 낭비가 아닙니다. 젊을 때 막연한 불안감이 아닌 이제는 구체적인 행동으로 미래의 활력을 준비할 때입니다. 우리 같이 오늘부터 스피루리나를 통해 몸속의 젊음을 되찾아봐요. 마지막으로 저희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를 위한 가장 정확하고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꾸준히 제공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이 정보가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변의 건강을 염려하는 소중한 분들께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참여는 저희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우리 함께 건강한 미래를 만들어가요. 감사합니다.